어, 오늘 같이 살펴볼 내용은 PSS 일 다시 삼 for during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디를 하고 있나, 뭘 하고 있나 잠깐 살펴보면 우린 지금 마지막 단원인 이 책의 거대한 삼천팔백 제 일 학년 교재의 마지막 단원인 전치사 단원에 와 있고요. 전치사 단원 중에서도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를 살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 PSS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에 넘어서 지금 일 다시 삼에 와 있는데요. 일 다시 일에서는 at, on, in 이런 게 나왔었고요. 일 다시 이에서는 before, after가 나왔었고 일 다시 삼에서 for, during을 살펴보는 부분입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여기 부분은 어, 살짝 살짝 그래도 좀 신경을 써줘야 되지 않을까. 그럼 다른 건 아니었으니까 그럼 다른 것도 신경을 써줘야 됐겠지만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헷갈려가지고 어, 막 그 외국인 선생님이랑 배울 때, 외국인 선생님한테 배울 때 어, 질문도 진짜 많이 하고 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다행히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교재에 나온 수준에서는 어, 그래도 뭔가 그 규칙을 가지고 딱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헷갈렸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laughs> 같이 신경을 쓰자라고 말을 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for during은 어떤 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지 어, 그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우리가 시간과 관련된 거라고 했기 때문에 for, during, 뭐 이 for 같은 경우에는 다른 뜻도 많이 있지만 지금은 시간과 관련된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for, during 해놓고 지금 뭐뭐 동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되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아니, 이게 두 개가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서 막 아무 때나 얘네들을 섞어 쓰면 됐으면 괜찮을 텐데 뜻은 같은데 그 쓰임이 달라요. 어, 그게 문제인 거죠, 항상. 음, 그래서 일단 여기 설명을 읽어보실래요? 읽어보실까요? <laughs> 그래서 for 구체적인 시간의 길이를 나타낸 말과 함께 쓰인다. 어, 그렇, 그렇대요. 어, 그리고 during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인다. 근데 저는 약간 이거 자체가 설명이 아, 이걸 읽어봐도 확실히는 모르겠다. 구체적인 시간의 길이니까 뭐 삼십 분, 한 달 이런 거 괜찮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헷갈리는 문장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그래서 저는 원서가 오히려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원서를 가지고 왔으니 어, <laughs> 여러분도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이제 영어 원서로 된 문법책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We can use during. 우리가 during을 쓸 수 있대요. 근데 not for. 이런 상황에서는 for를 쓰면 안 된대요. 어, 어떨 때냐면 to say when something happens. 언제 뭐가 일어난지를 말할 때. 아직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어, 그냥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for를 쓰면 안 되고 during만 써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언제 뭐가 일어난지를 말할 땐 그렇다. 한번 예를 봐볼까요? We stayed there. 우리가 거기에 머물렀다. During summer vacation. 여름방학 동안에. 언제 거기에 머물렀어? 그렇게 말하면 어 여름방학 동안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아, 그럴 땐 during. 아, 그래서 언제 뭐가 일어났는지 물어볼 때는, 아, 그걸 말할 때는 during을 쓰는구나. 그러면 상대적으로 for, for를 써야 된대요. Not during. 이번엔 during을 쓰면 안 돼요. 언제? To say how long something lasts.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그게 지속된 거야? 이런 걸 물어봤을 때는 원래 during을 쓰면 안 되고 for를 써야 된대요. 한번 볼까요?
We stayed there for a month. 얼마나 오랫동안 거기 머물렀어? 라고 하면 한 달 동안. 그래서 그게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됐는지를 말할 때는 for를 쓴대요. 그래서 이거 뭔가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알아도 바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데는 저는 살짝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버퍼링 시간이라고 할까? for를 써야 되나 during 써야 되나? 물론 이제 그걸 많이 접해서 이게 그냥 완전 자동으로 나오면 제일 좋겠죠. 근데 이걸 문법적인 측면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하려면 어 약간 어 일단 이거를 근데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제 익숙해져서 이제 자동으로 나올 때까지 어 가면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for를 쓰면 안 되고 during만 써야 되는 상황은 언제 뭐가 일어난지를 설명할 때, 그리고 during은 안 되고 for만 써야 되는 것은 얼마나 오랫동안 그게 지속됐는지. 그래서 언제 뭐가 일어난 거하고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된 거는 다른 개념이긴 합니다. 어, 그럼 이제 이걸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 우리가 얼마나 잘 적용을 시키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그래서 이거는 아 이런 책에서 백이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어, 얘를 아직은 그걸 앞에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없고 어, 정확하게 떠올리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얘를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를 풀면 오늘 내용은 끝이에요. 어, 그래서 길진 않은데 어, 사실 생각할 부분이 좀 있어서 어, 아까부터 계속 혼자 긴장 중입니다. 그래서 삼 번을 풀어볼게요. 다음 문장의 빈칸에 for 이거, 이것과 during 이것 중 알맞은 전치사를 쓰세요. 어, 그러면 다 뭐 하는 동안일 거예요. 그런데 아까 지금 during만 써야 되는 상황, for만 써야 되는 상황이 있었죠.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채워나가면 되겠죠. She played the piano in three hours. 그녀가 세 시간 동안 피아노를 쳤대요. 그러니까 동안은 맞아요. 근데 어떤 동안일까라고 생각해보면 어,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얼, 세 시간 동안 피아노를 쳤대요. 그러면 얼마나 오랫동안 피아노를 쳤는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얘가 피아노를 쳤어? 세 시간 동안. 아, 그렇게 말할 때는 for. 그래서 언제 쳤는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오래 쳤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For three hours. 세 시간이라는 그 기간 동안 지속해서 친 거죠. 피아노를 세 시간 동안 내리치면 정말 오래 친 거네요. 이 번은 I fell asleep in the meeting. 이거는 내가 그 모임 하는 동안 잠들었다. 어, 이럴 때 있죠. 우리 수업을 듣는 동안 잠들었다. 이럴 때 많죠, 생각보다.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럼 이건 어떤 상황일까? 어, 너 언제 잠들었어? 아, 모임을 하는 동안. 너 얼마나 오랫동안 그 잠든 게 지속돼서 그런 상황이 아니죠. 아, 그래서 이거는 when, 언제 그게 일어났는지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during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I fell asleep during the meeting. 그래서 내가 그 모임을 하는 동안 잠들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물어보면 그게 좀 이렇게 익숙해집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피아노를 쳤어? 어, 세 시간 동안. 이렇게 말하니까 얼마나 오랫동안이니까 얘는 for. 그리고 언제 그 잠들었어? 어, 그러면 그 모임을 하는 동안 이렇게 쓰는 거죠. 삼 번에 My father went away in a few weeks. 아빠가 몇 주 동안 어디 멀리 가셨대요. 어, 그러면 몇 주 동안 가셨죠. 그러면 언제 가셨어? 가 아니라 어, 얼마나 오랫동안 가셨어? 라고 물어봐야 몇 주 동안 가셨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for a few weeks. 그래서 얼마, 얼마나 오랫동안 가셨냐면 for a few weeks. 몇 주 동안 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사 번은 Kathy traveled her holidays. 캐시가 여행을 했는데 그녀의 뭐 휴가 동안에 여행을 했겠죠. 그러면 언제 여행을 했어? 어, 휴가 동안에. 어, 얼마나 오랫동안 여행을 지속해서 그건 안 나와 있죠. 음, 그래서 언제 여행을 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Kathy traveled during her holidays. 여러분이라면 during the vacation 정도가 되겠죠. 음, 그녀의 그 휴가 기간 동안에 여행을 했어. 오 번은 don't speak 음, meal time. 어, 이런 말 할 때 있죠. 그 식사 중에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 어, 보통은 이제 밥 먹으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요즘 특히나 코로나 <laughs> 때문에 어좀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먹는 도중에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 이거는 어떻게 이제 물어볼 수 있을지 생각해보면 언제 이렇게 말하지 말아야 될까요? 어, 그러면 가능한 것 같아요. 밥 먹는 중에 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근데 얼마나 오랫동안 바, 어, 말하지 않아야 되나? 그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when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어, 이 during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don't speak during meal time. 저 이렇게 식사하는 동안에는 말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육 번에 Susan took swimming lessons in four years. 수진이가 사 년 동안 그 수영 레슨을 받았대요. 어, 그러면 얼마나 오래 받았어? 이거인 거죠. 어, 그래서 이제 how long이니까 for, four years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칠 번은 stay out of the sun. 햇빛에서 나가서 머무르래요. 그러니까 햇빛에 있지 말라는 거죠. 햇빛을 쬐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These hours. 이 시간 동안에는. 어, 근데 이 시간이라는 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뭐 보통 이제 햇빛을 쬐지 않아야 되는 시간이 뭐 열두 시에서 두 시 막 햇빛이 너무 쨍쨍한 시간, 이렇게 우리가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시간, 어, 그 시간을 말하는 거겠죠. 근데 언제 햇빛에 나가 있으면 안 될까요? 하면 그 대답할 수 있겠죠. 어, 이 시간 동안에는 나가 있지 마세요. 어, 그래서 이게 언제라는 물음에 대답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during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어느덧 What are you doing in the winter? 어, 너 뭐 하니? 겨울 동안에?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역시 언제 어, 뭘 하는지 물어보는 거. 아, 그래서 during을 써주면 됩니다. During the winter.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적용하는 게 어, 정말 미국에서 내가 태어나고 자라서 그냥 늘 써와서 당연하지 이러면은 정말 쉬운 문제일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렇게 문법적인 지식으로 during은 이럴 때 쓰고 for는 이럴 때 쓴다 라는 그거를 이제 간신히 배운 상태라면 이걸 적용하는 게 살짝 어렵게 느껴지는 게 정상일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during, for 이게 일단 언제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는 상황이면 during을 쓰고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그게 지속됐는지 그거에 대한 물음에 대한 대답이면 for를 쓴다 라고 생각해서 이걸 우리가 적용하는 연습을 해봤고요.
이제 앞으로 할 일은 for랑 during이 이런 뜻으로 쓰일 때 그런 이제 그 상황을 만날 때마다 아, 얘가 이래서 그렇게 썼구나를 체크하기 시작하시면 이제 그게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우리도 원어민처럼 자유롭게 자, 자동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 그런 자동화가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를 규칙을 먼저 기억하시고 그거가 잘 적용돼 있나, 물론 다, 잘 적용돼 있겠죠. 보통의 영어 글에서는. 아, 그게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얘를 이때 이렇게 썼구나. 아, 이런 상황이니까 for를 썼구나. 이런 상황이니까 during을 썼구나. 지금부터 눈여겨보시면 어느덧 어, 익숙해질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해두고 어, 혹시 여기에서 아, 이거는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면 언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거기에 대해 추가적인 설명을 어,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PSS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으로 시간하고 관련된 전치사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은 끝이에요. 그래서 다음부터 이제 장소와 관련된 전치사이기 때문에 어, 살짝 그래도 이제 좀 느낌이 분위기가 달라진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단원을 와가고 있으니까 어, 다 해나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끝까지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다음 시간에 뵐게요.